아니 잠시 드시기 전에 버억을 하세요.
어? 어, 어 어떻게 하는데? 좀 시범을 좀 보여주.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아이씨! 눈을 왜 뒤집노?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화. 행복아, 일로 와봐라. 어, 영상 한번 해드리라.
아, 예, 알겠습니다.
나나 배 쭉쭉뽕뽕 배 김살구배 오이배 밥배 고기배 마지막엔 미나리배.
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알아서 먹겠어.
예. 자, 오늘 여러분들 거제도 맛집 투어 제이 탄입니다. 오늘 맛집은 엄청난 곳을 왔습니다. 일단 요런 좀 와보세요. 보시면 야, 저 무슨 조개고 뭐, 뭐고 저거 뭐, 야 뭔데? 어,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 명품 왕우럭조개입니다. 전 세계에서 거제도밖에 안 납니다. 엄청나게 맛있는 메뉴인데 오늘 우리 동생들하고 이렇게 어, 최악의 세대 동생들하고 어, 햄버기하고 여자 떨거지 한 명 이래가지고 오늘 <laughs> 먹방 할 거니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당연하죠.
오늘 형이 드실 때 버억도 하시고.
오늘 오늘은 버억이다.
예.
오늘 저거는 어 가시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야, 일단 뭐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런 메뉴들은 뭐 다 아시겠지만 요거는 좀 집중적으로 찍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우와, 우와, 거제 태평양, 어, 요 바다가 여러분 요 다 있습니다 그냥. 우와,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명품 우럭조개. 우와.
사장님 여기 다 먹는 다 먹는 겁니까?
전부 다 먹어. 이 껍데기 요거만 벗기고.
회무침부터 한번 먹어보자. 싹 비벼가지고
소주 없나?
이거 한 점에 소주 한 병씩 먹으면 된다. 원래는 형이 원래 먹을 땐 그리 먹었는데 오늘 너 있으니까 음 뭐 볼까?
아, 알겠습니다. 네. 어. 아니 잠시 드시기 전에 버억을 하세요.
어? 어, 어, 어떻게 하는데? 좀 시범을 좀 보여주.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요새 또 에스엔에스에 버억이 굉장히 열풍이기 때문에 셰프님이 아시아들 좀 사랑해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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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또, 어이? 어, 알겠다, 알겠다. 어,
일단 제가 제일 핫한 거 먼저 보여드리자면 일단 냄새를 먼저 맡습니다.
어,
그리고 칙칙폭폭 버억인데 자, 갑니다.
어, 오, 출출폭폭. 우와, 우와. 정말 맛있겠다. 우와.
음, 예, 예.
눈을 뜨면 안 되네. 야, 눈이 상당히 큰 형님으로서 좀 어렵겠지만 한번 해보자.
아, 이런 느낌입니다.
칙칙폭폭 벅 이래.
예, 예.
나도 씨 유튜브 스타 되는 거야 씨.
갈 수 있습니다. 예.
킹기훈처럼 간다.
칙칙폭폭 왜?
각자의 개, 각자의 뭐 법 개성이 있는데 하나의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칙칙폭폭 하실 때 가성으로 내, 내면 더 맛깔납니다.
음. 어렵다. 음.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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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이런 식으로. 네, 그런 식으로. 가성 and 진성 이런 식으로.
아이씨, 쉬운 게 없네, 쉬운 게 없어. 어, 야, 와, 해물이 많이다.
어, 좋습니다. 어.
야, 너 뭐, 뭐, 뭐,
예.
아, 식사하십시오.
음, 끝내주네.
일단 맛은 좋습니다. 일단. 오, 예.
음. 자, 여러분들 오늘 어, 어찌 보면 메인 요리입니다. 왕우럭조개라고. 예, 한번 보십시오.
때깔 봐라. 어디 맥주 없나?
어?
없나 이 말이다, 개스.
예병이 없네. 어, 일단 여러분들 우럭조개, 왕우럭조개입니다. 엄청나게 맛있는 메뉴인데 이거 한 점에 소주 한 병씩 먹으면 돼요. 둘, 넷, 여섯, 한 이십 병 정도.
한 오십 병 뭐야?
이것도 여러분들 저희가 뻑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음. 오. 일단 이걸 처음 먹어봅니다. 저는 대구에서도 저는 조개를 즐겨 먹지 않아요. 왜? Why? 저는 해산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와, 이거 거제 조개는 다르네.
음. 해산물 안 갔네.
확실히 이게 고기 맛 좀 나는.
음. 오. 음. 뭐봐, 너도 뭐봐.
어, 예. 김상국간.
뭐 뭔데?
저, 저희 친아버지. 아, 이것도 유행어거든요. 에스엔에스 좀 핫합니다. 오. What the fuck?
와. 자연스럽다.
아, 형님 저를 까도 다 같이 나오면 나오게.
랜덤이다.
저를 까도 여러분들
어이구야.
깜짝나네.
떴다.
아, 오늘 뭐 정말 아닙니까?
아, 나도 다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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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나.
어, 어,
음, 나도 다친다 임마.
오! 오! 오!
맞으면 다운이다.
오!
다운이다.
오!
어.
어, 예, 고맙습니다.
마지막 잔은 이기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
한번 달려볼까?
흩어지면 죽는다. 얘가 아빠가 파이어라 깼어.
우와! 야, 각자 안주 하나씩 먹자. 닌 오늘, 난 오늘 벌어. 빨리. 각자 이제 이 여기다 이거 뻑 한 번씩 해가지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네.
아, 예.
어,
형님 너무 혼자 다 드시는 거 아닙니까 이래? 어, 미안하다. 조금만 볼게.
물에 백. 음, 와, 일로 와. 음, 와, 한 번 더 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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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님, 어, 어.
음, 어,
보통 보통 동생 더 먹으라고 이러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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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 내가 먹으면 돼.
아, 아, 예.
음, 어, 또 벅 한번 봐야겠네. 좀 금정, 그림자가 이 새끼 편, 와,
아, 저는 근데 진짜 물회를 처음 먹습니다, 진짜 살면서. 아, 음식과 사랑을 나누는 남자, 푸드 섹서라고 하죠.
와, 쭉쭉 뻑뻑 우와, 저리 뭐야 되는데 그냥 먹방 성공하는데.
어디 뭐 삼겹살 없나? 와, 막 졸졸 말 말아가면 뭐 먹고 싶.
우와, 정말 맛있게 먹는다.
진짜 맛있습니다. 와, 와,
와, 뻑아니가 막 음식이 세 배로 들어간다. 바쁘.
우와. 먹을 하시면 입맛도 살아납니다.
와, 전 국민이 어? 따라한 이유라 이건데.
어, 그래 그래.
와,
야, 이거 좋아요.
많이 먹겠다 그런 뜻이다. 자, 여러분들 거제 바다로세계로 축제 많이 놀러오세요.
오세요.
여긴 어디? 명품 횟집. 네.
음, 소맥배.
아.